이유와 원인에 사용되는 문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유와 원인에 사용되는 문법은 한국 사람도 실수하기 쉬운 문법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문법은 다 똑같은 뜻이지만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이유와 원인에 사용되는 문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아서, 어서, 해서 이런 문법이 있죠. 그 여자 왜 좋아해요? 예뻐서 좋아해요. 이렇게 <laughs> 사용하죠. 그 남자 왜 사랑해요? 돈이 많아서 사랑해요. 이렇게 <laughs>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두 번째 문법, 니까, 으니까, 아서, 어서, 해서와 가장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 때문에. 네 번째, 는 바람에. 다섯 번째, 는 탓에, 느라고, 덕분에. 네, 보통 이유와 원인에 사용되는 문법입니다. 자, 처음부터 아서, 어서, 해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나 동사, 그 다음 아서, 어서, 해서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보통 같이 사용하는 문장은 반갑다, 감사하다, 죄송하다, 행복하다 이런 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늦게 일어나서 지각했어요. 비싸서 못 샀어요. 네, 이렇게 사용하면 좋습니다. 만나다, 반갑다. 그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늦게 일어나다, 지각했다. 늦게 일어나서 지각했어요. 비싸다, 못 샀다. 비싸서 못 샀어요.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기 이 앞에 문장에 여기 앞에 문장에, 아, 잘 안 보이네요. 앞에 문장은 반드시 현재만 사용합니다. 앞에 문장에는 현재만 사용합니다. 만났다, 반갑다. 자, 만났다를 과거로 사용한다면 만났어서 반갑습니다. 늦게 일어났다, 지각했다. 늦게 일어났어서 지각했다. 모두 틀린 내용입니다. 주의사항이 아래에 있습니다. 앞에 문장에, 앞에 문장에 과거, 미래 사용할 수 없어요. 행복했어서 울었어요. 배가 고프겠어서 밥을 먹어요. 모두 틀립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아서, 해서 다음에 문장에 명령이나, 명령이나 제안, 권유를 할 수 없어요. 합시다. 밥을 먹읍시다. 집에 갑시다. 권유예요. 커피를 마실까요? 집에 갈까요? 제안이에요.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주차하면 안 돼요. 명령입니다. 아서, 어서 앞에는 여러분 현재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서, 어서 뒤에는 뭐 비읍시다, 쉴까요, 세요 이런 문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으니까, 형용사, 동사 다음에 으니까, 받침이 있으면 으니까, 없으면 니까입니다. 으니까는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아서, 어서와 가장 다른 점은 앞 문장에 과거, 현재, 미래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비유입니다. 선생님이 커피를 살 거예요. 같이 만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커피를 살 거니까 같이 만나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서, 어서는 명령, 제안, 권유 사용할 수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으니까는 보통 명령, 제안, 권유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으니까 다음에는 시다, 까요, 세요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보겠습니다. 으니까 다음에는 반갑다, 감사하다, 죄송하다, 행복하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만나다, 반갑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런데 으니까, 만났으니까 반갑습니다. 이상한 표현이에요. 늦었다, 죄송하다, 늦었으니까 죄송합니다. 어, 틀린 표현입니다. 도와주다, 감사합니다. 도와주니까 감사합니다. 틀린 표현입니다. 자, 다음에는 기 때문에입니다. 기 때문에는 보통 문어체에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문어체. 그래서 여러분 글쓰기에는 보통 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기 때문에는 이유를 더 강조할 때 사용합니다. 이유를 더 강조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 제목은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노래가 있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옛날 노래예요. 아서 어서보다 이유를 더 강하게 사용할 때 기 때문에를 사용하는 거예요. 남자친구 왜 사랑해요? 돈이 많아서 사랑해요 보다 돈이 많기 때문에 사랑해요 라고 사용하면 돈이 많다 라는 것을 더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아서 어서는 앞 문장에 현재만 사용한다고 했어요. 과거, 미래 사용할 수 없다고 했어요. 기 때문에 이것은 과거, 현재, 미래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서, 어서 사용하는 것처럼 명령, 권유, 제안에 기 때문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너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해요. 네요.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병원에 갈 거예요. 비가 왔기 때문에 약속을 취소했어요.
자, 명령, 권유, 제안에 사용할 수 없어요. 춥기 때문에 장갑을 세요 사용할 수 없어요. 을래요 사용할 수 없어요. 자, 다음에 바람에, 는 바람에 문법입니다. 는 바람에 다음에는 나쁜 결과가 나옵니다. Kết quả xấu, 예, 나쁜 결과가 나와요. 그리고 항상 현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항상 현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과거, 미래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뒤 문장은 항상 과거를 사용해야 합니다. 명령, 권유, 제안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비유. 태풍이 오는 바람에, 네, kết quả xấu 비행기가 취소됐어요. 넘어지는 바람에 다리가 다쳤어요. 네, 나쁜 결과예요. 자, 명령, 권유, 제안 사용할 수 없어요. 다리가 다치는 바람에 병원에 가세요. 네, 사용할 수 없어요. 까요? 사용할 수 없어요. 행복해요 했네요. 나쁜 결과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사용할 수 없어요. 자, 다음에는 는 탓에 라는 문법이에요. 네, 이것도 나쁜 결과가 옵니다. 는 탓에, 운동을 안 하는 탓에 건강이 나빠져요. 성격이 안 좋은 탓에 친구가 없어요. 나쁜 결과를 사용합니다. 늦게 일어난 탓에 지각했어요. 날씨가 추웠던 탓에 감기에 걸렸어요. 네. 형용사 다음에는 현재 <clears throat> 니은, 은 탓에 사용합니다. 못생기다, 결혼을 못했다 하면 못생긴 탓에 결혼을 못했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과거, 과거 형용사 할 때는 어떤 탓에, 어떤 탓에 이렇게 사용해요. 돈이 없다. 예, 과거죠. 결혼을 못했다 하면 돈이 없었던 탓에 결혼을 못했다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돈이 없었던 탓에 결혼을 못했다. 동사 다음에는 현재 동사 니은 는 탓에. 자, 늦게 일어나다, 지각했다. 늦게 일어난 탓에 지각했다. 공부를 열심히 안 하다 하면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탓에 대학교에 떨어질 것이다. 과거에서는 동사 다음에 은 탓에 사용합니다. 밥을 많이 먹었다. 살이 찌다. 그러면 밥을 많이 먹은 탓에 살이 많이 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은, 는 탓에 다음에는 나쁜 결과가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에는 느라고입니다. 느라고. 이 느라고 다음에 어떤 일을 못했다, 못했다 이럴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못한 이유를 좀 자세하게 설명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고생하다, 수고하다 앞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자느라고 못했다. 전화를 못 받았어요. 숙제를 하느라고 못했다. 친구를 못 만났어요. 그리고 고생하다, 수고하다 앞에 사용한다 했어요. 야근하느라고 수고했어요. 이때는 네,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주의할 점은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의 주어가 같아야 합니다. 앞 문장에 행동을 하는 주어, 뒷 문장에 행동을 하는 주어. 잠을 잤어요. 누가 잤어요? 내가 잠을 잤어요. 전화를 못 받았어요. 누가 전화를 못 받았어요? 내가 전화를 못 받았어요. 주어가 같아야 돼요.
여기 보세요. 비가 많이 오다. 나는 학교에 못 갔다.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늦게 일어났다. 학교에 못 갔다. 늦게 일어나느라고 학교에 못 갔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주어가 같아야 돼요. 자, 다음은 덕분에입니다. 이 문법은 다음에 좋은 결과가 있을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이 문법은 베트남어에도 nhờ라는 단어로 사용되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시험을 잘 봤어요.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한국어를 잘하게 되었어요. 문법은 어, 많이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은 먼저 읽기를 많이 해야 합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많이 읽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많이 들으세요. 요즘에 많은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방송을 보면서 어떻게 문장을 사용하는지 잘 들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한국어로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말을 자꾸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발음, 문법을 아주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어, 마지막으로 글쓰기 중요해요. 가장 어려운 기능이지만 한국어를 가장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쓰기입니다. 여러분, 한국어는 쉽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 감사합니다.